Activity 하고 한숨 잤더니 또 배가 고파 오네요. 저는 이제 피곤해서 좀 휴식을 취하는데 이제 같이 왔던 분들이 이제 패러글라이딩을 이제 저녁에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딱 보니까 지금 이 시간에 제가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와, 저 하늘에서 이제 패러글라이딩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저 하늘에 있는 사람 중에 아마 그 멤버 중에 한 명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출출해서 일단 배 좀 채우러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먹고 저녁에 또 먹어야 되니까. 아마 하늘에는 아마 더 시원할 것 같아요. 바람 맞으면서 저거는 뭐 카약처럼 젓고 뭐 그런 거 아니니까 자기 혼자 이제 붕 기다리면 이제 알아서 다 태워주니까 그렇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늘에서 해가 나왔네요. 또 베이커리. 해가 나오니까 굉장히 뜨겁네요. <laughs> 저는 그냥 신기해 정답인 것 같아요. 굉장히 졸리더라고요. 자고 나니까 이제 배가 막 고파오네. 여기 또 최고의 햄버거라 그러네. 저쪽에 방비엥 햄버거 파는 데도 있고. 저 언니들 따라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와 치킨이 땡기게 하는 말이 딱 눈에 띄네. 애가 간식 먹다 나왔나봐. 여기가 이제 제일 유명한 곳. 여기 이모도 있고 존마탱도 있고. 근데 존마탱으로 가봐야, 여기 오늘 쉬는 날인가 보네. 그래서 여기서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맛있는 거에서 직접 햄 베이컨도 있고 beef 베이컨도 있고 오믈렛 베이컨도 있네요. 그래서 하나하나 먹으면 되겠다.
치킨 베이컨 치즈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보면 망고, 이렇게 해서, 여기 또 이제 다른 메뉴도 이렇게 있네. 이 반 아이스 커피가 3만 킵. 어떻게 아이스하고 핫이 똑같대? 하긴 얼음값이 얼마 안 되니까. 그러니까 아이스하고 아메리카노, 핫하고 차이가 나는 게 조금 이상하긴 해. 그래서 여기서 망고 주스 하나 먹으면 되겠다. 근데 시원한 데 가서 하나 먹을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배불리 먹는 것보다 적당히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망고 주스랑 같이 먹는 게 괜찮을 것 같아. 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속 따뜻하다. 계란까지 가득 들어갑니다. 챙겼어요. 자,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가는 길에 여기 자리 하나 있길래 그냥 여기서 먹으려고요. 아, 참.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 여기 이렇게 한 병 크기 한 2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이 안에가 야, 푸짐합니다. 안에 빵 속에 이렇게 딱 안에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 요, 크다. 야, 한번 먹어볼까요? 빵도 맛있다. 약간 퓨전 치킨 베이컨하고 <coughs> 와, 진짜 푸짐하다. <clears throat> 이게 45,000 킵이니까 한 2,700원. <clears throat> 비싼 가격은 아니. <clears throat> 소스도 가득 들었고. 그러니까 회사에서 슬로우보트 타고 오면서 먹은 그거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거야. 거의 5만 킵. 그런데 지금 이게 45,000 킵, 아, 3만 킵 좀 나고 있어? 맛있다. 이거 밥으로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아. 양이 굉장히 많아요. 아까 겉에 있던 거는 좀 바삭하던데 훨씬 맛있네. 토마토도 들어있고 하네. 진짜 한 끼 식사로 충분해. <clears throat> 이게 닭고기가 씹히네. 안쪽에 들어있었나 보다. 아, 출출할 때 먹으면 딱 좋은 것 같아. 아까 전에 같이 액티비티 했던 분들 세 명이 온 거랑 지금 세 명이 좀 비슷한 분이 이제 좀 있었는데 그룹을 착각해가지고 <laughs> 아, 잠을 덜 깼나 봐.
맛집하는 이유가 다 있네. 고기도 맛있고. 닭고기도 들어가 있어갖고 야채하고 토마토 들어있어서 영양분도 잡아주고. 맛있네요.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주변 정리 잘하고. 야, 한 끼 든든하게 먹었네요. 물론 간단하게 먹은 거지만 지금 이제 더우니까 아까 전에 커피숍 가서 커피 한 잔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왔더니 오늘 이렇게 해서 메뉴하고 파네. 이제 화요일은 안 연대요. 오늘 무슨 요일인지 모르겠는데 열었나 모르겠네. 오늘 놀자 집에 와가지고.
떨어지는데 거기는 지금 물 많이 내리나? 아, 이거 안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거기 한번 가야 되는데 수영복 입고 다 올라가서
오늘 다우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하시고 하셔서
한 팀 오셨나 보네.
오래 놀 시간은 안 돼서 뭐 삼겹살 같은 거.
일단 여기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나 보네. 아, 여기는 돼 있구나.
맨 마지막 날은 자유인데 본인이 아시니까 거기가
다오 커피 돼 있다 그러니까 어떤 맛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팍송에 있는 원두만 사용을 한다 그러네요. 아, 네. 예, 예, 덕분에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 롭동굴이 그 타투는 못 드려서 그런데 롭동굴을 좀 대체했어요.
네. 예?
대체해서 오늘 롭동굴을 대체해서 탐남파라는 데를 다녀오셨을 거예요.
예, 예. 아, 탐남파요?
예, 예. 오늘 다녀오신 그 tubing 동굴 있는 데 다녀오시지 않았어요?
예. 예, tubing 동물 갔다 왔어요.
예, 예.
그리고 코끼리하고. <laughs> 원래 코끼리 아니었는데 코끼리가.
아, 그거 이제 제가 전화를 저기 카톡을 못 찾아서 그게 이제 다른 분들한테는 이제 그런데 롭동굴이 물이 차갖고 위험해서 진입을 못해서
예, 예. 예, 예. 아, 예. 저도 그래서 같이 오신 분한테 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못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갔어요. 아직 그건 안 하셨네요. 그, 다오 커피는 안 올라왔네. 다오 커피는 안 올라왔네, 여기.
아, 여기 이제 이거는 이제 여기 이제
아, 이거는 옛날 거. 아, 이쪽에 하신 거예요? 아, 여기 새로 올리셨구나. 아, 전 아이스 다이 커피 하나 <laughs> 주세요.
알겠습니다.
커피 맛은 잘 모르지만은 오늘 계셨다 그러니까.
네, 한번 여기 거든요.
예, 예. 여기 어떤 맛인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도 저 구석에 가서 시간을 보내면서 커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왔습니다. 이게 다오 아이스 커피라 그러네요.
내려갈 때는 봤는데 차 올라오니까 연기 막
라떼 색깔하고 비슷한데 이렇게 큰 차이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딱 하니까 느낌이 딱 그거네요.
운전 액티비티세요.
아, 그러면 저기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운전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걸 가서 운전을 하면 내가 직접 끌고 다니면서 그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즐기는 거야. 그냥 좋은 데 찾아가고.
저게 그러면
블루라군 1까지 가면 되는데 저까지 가면 너무 멀어.
우리 3까지 나오는데 3까지 한번 다녀오셔야죠.
달아요, 달아. 다오 커피라 그러는데 커피라기보다는 뭔가 밍밍한데,
3까지는 가야 돼. One 거기 3까지 가시는 데만 한 40, 40, 50분 걸리세요.
그 동굴 속에 들어갔다가 짚라인 타는 거 아니야?
제가 어제 먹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굉장히 좀 연하다는 생각이 좀 많이
내 튜브 타고 동굴 탄다는 거는 누가 봐도
아니, 거기서 짚라인 아예 나와서 타고.
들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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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짚라인은 짚라인만 따로 타면 돼.
거기 짚라인이 여러 군데 있어요.
그냥 이제 팍송 원두를 사용했다 그러는데 잘 모르겠네.
근데 이제 예, 짧은 짚라인보다는 재미있는 짚라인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예.
딱 라떼 연하게, 라떼 연한 정도 물 마시는 정도.
가서 이제 유치하려고
커피 맛을 전혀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에이, 말이 그런 거야. 그냥 얼마나 좋은데 한 번 타잖아?
너무 부드럽다라는 느낌?
아유,
딱 커피 우유 먹, 딱 커피 우유. 커피 우유 마시는 거죠. 근데 좀 커피 우유에 물 탄 느낌?
중학생 애가 데리고 왔는데 짚라인을 태우는데 애가 처음에 막 우는 거야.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아시는 분들은 한번 알려주세요.
겁이 나다고. 그래가지고.
커피 한 잔 먹고 오면서 쉬었더니 졸리네 벌써. 이제 한 6시쯤 되니까 해가 저물면서 시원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라오 커피를 마시러 왔는데 뭐 내렸다기보다는 뭐 믹스 커피에다가 물 타갖고 만든 거라서 그렇게 추천드릴 만한 커피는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아메리카노 진한 거 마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오두막처럼 여기 또 여기서 먹을 수 있도록 돼 있네. 아까 여기 와서 먹을 걸 그랬다. 이제 배도 부르고 목마름도 해결됐으니까 산책 좀 하다가 좀 이따 저녁을 야시장 가서 또 한번 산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 죽이네요. 야. 여기는 남송 브릿지라는 곳입니다. 차들이 다닐 수 없어가지고 가림돼 있어서 차들이 못 다녀요. 이렇게 해서 높이 조절이 돼 있어가지고 키 큰 사람도 좀 조심하면서, 대신 여기 오토바이랑 자동차가 다닐 수 있어요. 길이 짠 요렇습니다. 이건 뭐야? 철판이 막 흔들흔들 거리는데? 남송강이 시원하게 흐릅니다. 이거 많이 썩었어. 여긴 오토바이 다닐 수 있게 옆으로 이제 비켜가지고 천천히 걸으면서 많이 다니네. 저기 맞은편 전경이 뭐 끝내줍니다. 철판이 안전하긴 한데 뒤에 차 다니고 하니까 천천히 이렇게 구경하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완전 나무 위에 부러진 거 하고 하면 오토바이가 옆으로 비켰다가 저래 된 것 같아. 이렇게 모터보트 타고 이렇게 거슬러도 올라가네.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내려올 때는 시원하게 이제 카약으로 내려오고, 올라갈 때는 저렇게 모터보트로 올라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저거보다 이게 훨씬 스릴이 있는데. 이거는 난이도 꽤 높다. 아, 요거는 꽤. 자, 옆으로 또 빠져줬다가 오토바이가 지나갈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없으면 이래 지나가고. 이거 한 팀이 아니구나. 여러 팀이 그냥 쫙 다 올라간다. 야, 이거 남송 브릿지 이거 지나다닐만 하네. 시끄러워서 그렇지. 순식간에 분위기를 흐리네, 모터보트들이. 그래도 재밌어 보이네. 그래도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건너오다가, 은근히 한번 지나다닐 만은 하다 라는 느낌 드네요. 이렇게 군데군데 퐁퐁 뚫리면서 부서져 있어가지고 조심하면서 가는 게 은근히 스릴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오토바이가 다니는 길이라서 걸어 다닐 때는 참 안전에 유의해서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많이 다니네, 오토바이들이. 저기 하나 더 있네. 첫 번째 다리는 많이 부서져서 좀 이렇게 철판으로 보수를 해놨는데, 요 두 번째는 없어, 없어. 다 나무에 나무. 이야, 하긴 차들이 안 다녀서 그런 건지 좀 그나마 그래도 보수를 해놨네요, 이렇게. 오, 없어, 없어. 오! <laughs> 막 들려. 야, 이게 장난 아닌데? 이거 뭐 다 부서지고 요쪽 대충 떼어놨어. 일로는 절대 다니면 안 되네. 여기 떼어놓긴 했는데 저기 오토바이 지나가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막 빙빙빙 튀고. 저 위험해, 저거. 사람들이 오토바이가 일로 안 다니네. 이거 위험하니까. 여기는 완전 반 부러져 있어가지고 여기 다녀야 돼. <laughs> 아, 완전 스릴 있는 거. 이거 진짜 그냥 길 모르고 그냥 왼쪽으로 달리면 부서지는 거야, 이게. 이거 진짜 위험한데. 아, 저런 것도 여기도 빨리 철판 하나 달아야지 안전할 것 같아요. 이렇게 남송강을, 남송 브릿지지? 거기를 지나오면 이렇게 또 멋진 경관들이 쫙 펼쳐집니다. 산책 삼아서 여기까지 한번 걸어와 봤는데, 멋지네요. 나쁘지 않아.
이제 여기는 이제 버기카. 4인승은 혼자 타고 가? 복귀하는 건가? 오, 여기 이제 버기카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네. 이쪽에는 이제 인기가 있는지 이쪽에는 좀 힙한 버기카들이 있네. <laughs> 이렇게 가솔린을, 나는 음료수 파는 건지 아무것도 없이 요것만 팔더라고. 그러니까 가솔린을 이렇게 파는구나. 이렇게 저기 빨간 거 음료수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저 가솔린이에요. 중간에 떨어지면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네. 산책하기에 괜찮네요. 여기 이제 남송 브릿지를 건너서 이쪽으로 오면 여기는 이제 강가를 이렇게 걸을 수가 있네. 여기는 이제 차들 다니고 오토바이 다니고 사람은 여기 이제 산책 삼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오토바이, 보트들이 여기서 출발하나 봐요. 보트들이 여기 쫙 있네. 강 보면서 걷기 좋네요. 이렇게. 오히려 이제 강바람이 지금 이제 시원해가지고 또 걷기도 좋고. 여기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운동하신, 오, 저 터닝하는 거 봐. 야, 드리프트. 이제 물 위에 드리프트라 그래, 이거는. 저 주차하러 갔네. 자, 이렇게 이쪽으로 산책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 좀 주고 가야 되겠다. 멋지네요. 저 위로는 패러글라이딩 날아다니고. 그래서 이렇게 멋지게 산책도 즐길 수 있고 멋진 휴식 리조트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밤에 산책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달 뜬 가운데 좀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은 괜찮은 것 같아요.
쭉 가시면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멋진 숙소도 보이고 멋진 레스토랑도 보이고, 야, 밝은 달과 패러글라이딩. 저녁 되니까 저기도 이제 불 켜고 다니네. 풀벌레 소리와 이런 데서 하룻밤 지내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야, 여기서 또 다른 느낌의 라오스네. 라오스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이쪽으로 딱 걷다 보면 이렇게 안내되는 입구가 있어요. 이렇게. 야, 이 조명들도 아름답습니다. 뭔가 불빛이 새로운, 그만큼 여기 조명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얘기인데, 저기도 이쁘고, 옆에 연못을 두고 이렇게 조명이 밝혀진 길을 걷다 보면 느낌이 새롭습니다. 뭔가 숲속에 숨겨진 비밀의 화원 같은 느낌? 확실히 저기가 시내하고는 떨어져 있어서 그런 느낌에서 많이 벗어난, 뭔가 산책하기 되게 좋은, 입구에서 휴식 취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파도 되어 있고, 길도 굉장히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달러 계산으로 거의 되나 보네. 그렇게 비싼 곳도 아니야. 9달러. 일반 요리 식사 정도로 할 정도로 해서 하면 되고, 여기 이렇게 또 있고. 그래서 길도 이렇게 대나무 길로 돼 있는데, 멋지네요. 운치가. 비 오는 날은 이쪽으로 이제 걸어 다니는 거예요. 보통 차로 오겠지만은, 이쪽으로 걷는 것도 나름 운치가 있네요.
자, 비밀의 화원이었습니다. 야, 이거 굉장히 불안해. 이거 불도 안 켜져. 이게 눈 어두워갖고 이제 하면 끝장나는 거야. 그래서 그래도 교통량이 적으니까 재빨리 지나가야지. 들어오는 건 있는데 나가는 건 없네, 다행히. 이때 재빨리 가야지. 여기 철판 밟고 가면 안전한데, 야, 옆에 나무 부러진 거 잘못 밟았다가 그냥 폭 떨어지는 거지. 뒤에 오토바이 한 대 오네. 빨리 솔로 가셔야겠다. 야, 장난 아니네, 여기. 이 밤에 빠지면 누가 알아봐. 그냥 훅 떠내려가고 끝이지. 그래도 이쁘네. 밤인데도 저 불 켜고 계속 패러글라이딩 날아다니네. 경관이 안 보일 텐데 어두워서 보이나? 어두운 길을 지나왔습니다.